하늘도 구름이 거의 없고 미세먼지 농도도 낮아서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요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파란 하늘에 금빛이 나는 바다는 장관을 이루겠습니다. 평온하고 아름다운 바다로 나가시기에 더없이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수요일 바다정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조기는 거의 마무리돼가고 있고요. 유속과 조차가 안정을 되찾으면서 침수주의지역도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조석 최고 높이를 보시면요. 인천의 고고조는 팔백팔십칠 센티미터, 부산 백십이 센티미터, 속초 삼십삼 센티미터로 물결의 높이가 가라앉겠습니다. 수온과 파고 살펴보겠습니다. 수온은 전반적으로 평년 수준과 비슷하겠습니다. 제주 해안에서는 이십 도까지 오르면서 유월 평균 수온을 육박하겠습니다. 파고는 전날 강풍주의보가 해제된 동해에서 일 점 오 미터를 넘겠고요. 황해와 남해안에서는 일 미터 안팎으로 파도가 약간 일겠습니다. 조류 알아봅니다. 병풍도 북방의 최강 유속 시간은 영 시 십팔 분경으로 예상됩니다. 이때 조류의 방향은 북서를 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항만해양지수입니다. 군산항의 내측 항만해양지수는 관심, 외측의 지수는 경계로 예측되겠습니다. 서해상에서 오전에는 바람이 초속 십 미터 내외로 불어서 경계 단계를 보이겠고요. 오후에는 차츰 안정을 찾겠습니다. 다만 밤부터 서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입출항하실 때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